안녕하세요. 저는 아랍에미리트에 살고 있는 무함마드입니다. 저는 한국 콘텐츠 좋아하고 아, 특히 아, 한국 노래랑 한국 드라마입니다. 아, 그 김종웅 노래는 사랑스러워, 머리부터 발끝까지 나 사랑스러워.
그리고 저는 어, 한국 문화, 문화 좋아하는 메이사라고 합니다.
제 생각에는 이천십일 년에 그 한국 드라마 인기 많아졌어요. 아, 제 그동안 아, 많은 드라마 봤는, 봤는데요. 아, 대장금이랑 풀하우스 같은 거는 많이 봤어요. 아, 제, 저 이천십일 년에 시작했을 때 한국 드라마 많이 봤어요. 한국 노래 케이팝 어, 그룹 그 소녀시대랑 미스에이 마, 아, 노래를 많이 들었어요. 아, 그리고 시, 시간 있을 때는 친구랑 아, 펍지라는 게임 많이 하고 있어요.
어, 드라마는 최근에 본 드라마가 어, 사이코지만 괜찮아 하고 The King, 어, The King 봤어요. 스토리가 제일 좋았고 연출도 마음에 들었어요. 저는 음악 많이 듣는데 특히 비티에스랑 박효신 찐팬이에요. 음악만 듣는 게 아니라 어, 한국도 가고 콘서트까지 가봤어요. 박효신 이십 주년 콘서트도 가고 한국까지 가서 그 콘서트 보러 갔어요. 박효신 목소리 실제로도 씨디처럼 나와요. <laughs> 박효신이 UAE 와서 콘서트 했으면 좋겠어요.
아, 저한테는 K 컨텐츠 매력은 그 유니크 스타일이란 하고 그리고 패션 너무 좋아요. 저한테 예를 들어서 그 K-pop 뮤직비디오 봤을 때 제가 그 아이돌 그룹 패, 패션하고 스타일 너무 좋아요.
K 콘텐츠는 어, 항상 유니크해요. 어, 예를 들면 어, 드라마 볼 땐 어, 스토리가 항상 신선하고 어, K-pop 들을 때는 어, 퍼포먼스가 제, 어, 진짜 멋있고
K 드라마하고 K-pop이랑 아, K 영화도 좋아해요. 그 펍지라는 게임 많이 하고 있어요. 친구들이, 친구들이랑 같이. 아, 그 게임 아랍 지원 되고 있으니까 아, 친구들이 쉽게 게임 할 수 있어요.
제 생각에는 UAE 사람들 대부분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특히 한국과 UAE 관계가 너무 좋아서 대부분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알게 돼요. 드라마도 좋아하고 음악도 좋아하고 게임도 좋아해요. 그리고 어, K-뷰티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K-pop 아티스트 메이크업도 좋아하고 따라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한류는 아, 한국 영화입니다. 최근에 살아있다라는 영화 재밌게 봤습니다. 좀비 영화는 많은데 근데 그 새로운 스타일로 좀비 영화 나왔습니다. 아주 재밌게 봤습니다.
비티에스예요. 저는 아미입니다. 가사가 제일 좋아요. 바다라는 곡이 있어요. 바다에 나온 희망이 있는 곳에 반드시 절망인데 라는 가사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여기 아이씨티관에 한류 알리기 위해 많은 분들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좋은 콘텐츠를 많이 보내주세요. 저와 친구들이 와서 많이 보고 즐길게요.
한국 최고, UAE 최고, 한국 콘텐츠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찐팬 무함마드 응원합니다.
비티에스 최고! 찐팬 메이사가 응원합니다.